안녕하세요, 흰튜브입니다. 오늘은 칠 챕터 보스 벡터 그레이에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제가 칠 챕터 벡터 그레이를 레벨 오십육, 영변 인포서, 전투력 사만 칠천칠백, 그리고 좀 더, 좀 더 상세하게는 공격력 칠백육십일, 방어력 팔백사십, 명중 육백, 이 정도로 원트만에 생방송을 통해 가지고 클리어를 했습니다. 근데 제가 클리어하고 이틀 뒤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수요일에 칠 챕터 벡터가 너프를 먹는다고 그러는데요. 그래도 뭐 클리어하시기 전에 공략이기보다는 미리 알아놓으면 좋은 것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너프 먹기 전에 클리어를 했는데 시간은 총 한 시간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. 근데 이제 너프를 먹었으니 아마 시간이 더 단축이 되었겠죠? 자, 그럼 던전을 들어가기 전에, 보스방을 들어가기 전에 물약과 각종 버프 물약은 풀 도핑은 필수고요. 스킬을 사용하는 순서 또한 중요합니다. 첫 사용 스킬은 우리 또 버프 스킬로 설정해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공격 스킬 세 개나 뭐 네 개 발동되는 것들을 설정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벡터 그레이는 피통이 총 다섯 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첫 한 칸은 딜 넣다가 체력 없으면은 필드를 넓게 뺑뺑이 돌아두시고, 이제 피 한 칸을 빼놓은부터가 진짜 시작인데, 벡터가 갑자기 피가 이제 한 한 칸 정도 빼놓고 네 칸이 남았을 때 네 가지의 스킬을 추가로 사용하더라고요. 첫 번째 스킬은 대시입니다. 육 챕터 보스 암살자처럼 대시를 하면서 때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windmill 같은 스킬을 사용하는데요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원거리 유저분들은 프리 딜 넣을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. 근접분들한테는 스킬만 다 쓰고 빠져서 체력을 채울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니면은 스킬 쓰기가 뭔가 좀 겁난다 그러시면은 그냥 빠져서 windmill 돌 동안, 벡터가 windmill 돌 동안 체력을 채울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스킬은 버프인데요. 벡터가 이제 버프를 사용할 때 캐릭터가 근처에 있으면은 데미지가 있고요. 데미지 들어옵니다. 은근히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 버프 효과는 벡터가 이제 공격력, 이동속도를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보통은 이제 아마 버프 스킬을 쓰고 대시기나 아니면은 갑자기 도끼를 던지는 원거리 스킬을 사용하더라고요. 네 번째 스킬이 바로 그 벡터가 갑자기 지도끼를 집어 던지는 원거리 공격을 합니다. 벡터의 스킬이나 평타 한 방 한 방이 거의 뭐 어마무시하죠. 뭐 사천, 많게는 팔천까지 들어오는 스킬도 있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도 구천 이상 들어오는 스킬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벡터를 잡으실 때 더욱 중요한 거는 벡터가 한 방 한 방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우리 캐릭터가 체력이 만 오천이 될 때까지는 딜을 넣어주시고요.
체력이 만 오천이 되면은 무조건 필드를 넓게 활용해가지고 뺑뺑이를 돌면서 다시 만피를 채워주는 이 방법을, 이 행위를 반복적으로 해주셔야 돼요. 다행히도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보스가 이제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는 광폭화나 아니면 시간이 지나서 리셋이 된다거나 그런 게 우리 또 다행히도 알에프온라인에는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몇십 분이든, 예, 몇십 분이 걸리든 몇 시간이 걸리든 반복적으로 노가다를 해주시면은 무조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중간중간에 실수만, 체력 조절만 해주시면은 어려움 없이 클리어 가능하실 거예요. 근데 일단은 뭐 아이패드나 핸드폰으로 클리어하는 거는 절대로 백 퍼센트 불가능하고요. 무조건 컴퓨터 피씨 버전으로 하시는 게 아마 뺑뺑이 돌면서 클리어하기 쉽지 않나, 예, 예상해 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보스를 잡고 나면은 바로 쫄몹들이 나오는데 쫄몹한테 그냥 죽으시고요. 물약을 구매하셔서 다시 오셔도 보스를 다시 잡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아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어떤 분은 보스 잡자마자 쫄몹한테 죽으면은 뭐 다시를 보스 잡아야 된다, 처음부터 다시 보스를 잡아야 된다 그러는데 확인해보니까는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. 쫄몹한테 그냥 편안하게 죽으시고 물약 충전한 다음에 다시 재도전하셔도 쫄몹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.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에 벡터가 너프 패치로 인해 벡터가 이동 속도가 좀 느려졌다고 하니 클리어가 아마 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물약을 이천삼백 개 정도 챙겨갔는데 벡터가 개피일 때 저는 물약이 없더라고요. 여기서 빛을 본 게 생명력 자연회복입니다. 생명력 자연회복은 십 초에서 십오 초 사이에 한 번씩 이렇게 또 체력이 채워지는 것 같더라고요. 듣기로는. 생명력 자연회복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뭐 사냥할 때도 도움되지만은 요런 경우에도 도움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진행해서 한 시간 오 분 만에 원트로 보스를 클리어했습니다. 이 영상은 뭔가 공략이기보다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래도 뭐 알고 알아놓고 진행하시면 그래도 뭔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개필 때 뺑뺑이 도는 게 공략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죠. 예. 자, 일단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.